전날 오후에 반죽해서 냉장고에 재워뒀다가 다음날 아침에 그냥 꺼내서 굽기만 하는 이런 빵 어떨까요? 안녕하셨어요? 오랜만이죠. 오늘도 독일 빵고모를 찾아주셔서 반갑습니다. 오늘 브레첸은 천연발효종을 사용할 거지만 뽀송뽀송하고 쫀쫀한 그런 가벼운 느낌을 더해주기 위해서 탕종도 넣을 거거든요. 그리고 반죽기로 윙 하고 강하게 반죽해 줄 거예요. 그런데 한 가지 특별한 재료가 추가되죠. 놓쳐버린 듯한 가을이 아쉬워서 고운 빛깔의 단호박을 삶아서 으깨서 넣어줬어요. 이렇게 수분이 많이 함유된 첨가물을 넣을 때는 수분율 계산이 조심스러워지죠. 그럴 때 똘똘하게 대처하는 방법 아래 더보기란에서 참고해주세요. 수분율을 70% 정도로 맞춰준 단호박이 들어간 반죽은 이렇게 손끝에 달라붙거든요. 이럴 때는 식물성 오일을 손에 살짝 발라주면 손질하기가 간편하죠. 치대기를 잘 마치고 1차 실온 발효를 한 2시간 반 정도 해줬던 것 같아요. 그런데 1차 실온 발효는 사실은 정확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2차 냉장 발효를 오래도록 시켜줄 거거든요. 자, 일단은 이렇게 소분을 해주시는데 저는 8등분 해줬어요. 소분된 반죽들은 원하시는 대로 성형하시면 되는데 전 이번에는 갸름한 타원형으로 만들어줬어요. 하지만 전형적인 원형이나 호박 모양을 해줄 수도 있고요. 단호박이 들어간 뽀송뽀송한 브레첸이니까 겉에 고명도 호박씨를 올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물기 머금은 키친타올 위에 반죽을 이렇게 도로로 굴려주잖아요. 그러면 적당한 수분기가 있어서 호박씨를 가득 붙이는데 손쉬워지죠. 이렇게 단장을 곱게 한 반죽들은요, 면보에 가지런히 놓아서요, 마르지 않게 다시 한번 비닐로 덮어주신 다음에요, 냉장실에서 하룻밤을 지새워주세요. 기온이 낮은 냉장실에서는요, 실온과는 달리 얘네들이 추우니까 천천히 활동을 하잖아요. 그러면서 그윽한 풍미를 얻는 그런 장점이 있죠. 그래서 다음날 아침 일어나자마자 욕실 가시기 전에 반죽을 냉장고에서 꺼내주세요. 그래서 얘네들이 한숨 깨어날 수 있도록.
자, 아침 단장 아름답게 다 마친 후에요. 그런 다음에 오븐 예열시켜 주시고요. 오븐 예열이 다 끝났으면 그때 이제 밤새도록 잘 자고 일어난 애들 반죽 오븐 선반에 얹어서 구워주시면 되죠. 저는 오븐 온도를 강하게 250도로 해줬는데요. 만약에 가지고 계신 오븐의 최고 온도가 200도다. 그러면 200도에 맞춰주셔도 괜찮아요. 굽는 시간은 20분에서 25분 정도. 저는 일부러 조금 진하게 구워졌거든요. 25분 사용했어요. 자, 상상해보세요. 주말에 느긋하게 자고 일어났는데 주방에서 누군가가 이런 정성으로 이렇게 뜨거운 고소한 신선한 브레첸을 구워낸다면 세상에 다시 없는 사랑을 다 나눠주고 싶은 그런 마음일 것 같죠? <laughs> 모두 모두 즐겁고 건강한 그런 시간 보내시기를요. 안녕.